띵작 찾는 사람들 다 모여라. 여기는 드라마 덕후의 성지 띵작라운지입니다. 오늘 리뷰할 드라마는 드디어 대장정의 끝을 본 SBS 금토 드라마 보물섬. 15회 요약은 짧고 굵게, 16회는 깊이 있게 정리해드릴게요. 스포일러 주의하시고 지금 바로 갑니다. 15회는 복수전의 본격적인 서막이었죠. 서동주는 염장선의 악행을 생중계로 공개하고 염장선은 오히려 내 아버지, 너 때문에 죽었다는 소름 끼치는 말로 반격합니다. 동주는 대산에너지 대표 자리를 두고 움직이기 시작하고 염장선은 지영수, 지선우를 이용해 정면 대결을 펼쳐요. 결국 동주의 기자회견으로 염장선은 검찰 출두 위기, 하지만 차강천의 침해 사실이 공개되며 다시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 밤 염장선이 잠에서 깨어 눈을 뜨자 서동주가 그 앞에 서 있고 뉴스 속 나레이션 염장선 실종, 기소 중지 결정. 진짜 미스터리 폭발 엔딩이었어요. 16회는 보물섬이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를 보여준 회차였어요. 복수의 끝은 시원하지도 영광스럽지도 않았습니다. 염장선은 서동주에 의해 비자금 금고 안에 감금됩니다. 돈을 향한 욕망에 눈이 먼 자 결국 돈더미에 갇힌 채 살려달라고 외치는 모습. 이보다 강렬한 복수가 있을까요? 동주는 결국 그를 풀어주며 전 재산 기부각서를 받아냅니다. 그리고 은남에게 금고 비밀번호를 넘기고 바다로 떠납니다. 그 바다에서 아버지의 유골을 뿌리고 자신이 들고 있던 두 자루의 총을 바라보는 장면. 말은 없지만 모든 감정이 폭발했죠. 이 복수로 난 뭘 얻었을까? 그 질문을 동주도 우리도 하게 되는 엔딩. 염장선은 파멸했고 동주는 떠났고 다른 인물들도 욕망에 무너졌습니다. 이 드라마는 말합니다. 복수가 끝났다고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니라고. 여러분은 이 결말 어떻게 보셨나요? 시즌2 떡밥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완벽한 여운이라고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감상과 해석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띵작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린 다음 띵작에서 또 만나요.